현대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존재가 되어버린 스마트폰. 어른들은 물론 학생들도 일상 속에서 스마트폰을 빼놓을 수 없는 생활을 하고 있다. 심지어는 컴퓨터를 켜놓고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 아무래도 도파민 충전 중인 것 같다. 건강상의 문제도 있어 보인다. 여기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해진 스마트폰을 내려놓았을 때 어떤 일이 생길까 궁금해진 친구들이 있다.
현재 10대의 핸드폰 사용량의 문제점과 그리고 핸드폰 사용 시간을 갑자기 줄이게 되었을 때 일어나는 일들, 그런 변화들을 한번 핸드폰 스크린 타임을 이용해서 핸드폰 사용 시간이 어떻게 되고 핸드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자 하는 캠페인입니다. 캠페인의 규칙은 5일 동안 스크린 타임을 켜서 제일 시간이 적은 사람이 1등을 하는 캠페인이고, 마지막 꼴등은 캠페인 피켓 같은 걸 들고 서서 정문 앞에서 한 3일 동안 캠페인을 해야 됩니다.
발표를 마치고 이에 대해 다른 친구들의 생각을 들어보고자 교실로 향하는 아이들.
혹시 핸드폰 일주일 동안 안 쓰시면 어떨 것 같나요?
좋을 것 같다.
저요? 금단 증상 올 것 같아요.
굉장히 현대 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할 것 같습니다.
통화가 안 되는 게 제일 불편할 것 같아요. 연락을 못 하니까.
핸드폰 좀 하게 잠깐만요.
아, 네네.
네?
핸드폰 <laughs> 일주일 동안 안 쓰시면 어떠실 것 같나요?
잠깐만요. 핸드폰. 뭐라고요? 질문이 뭐라고요?
이미 다들 스마트폰에 푹 빠져 있다.
휴대폰으로 무엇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요?
인스타 진짜 많이 하고요. 유튜브도 많이 보고 전화 많이 해요.
연락 많이 해요, 연락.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유튜브죠.
저는 이제 유튜브랑 인스타로 연락 가장 많이 합니다.
업무나 아니면은 인스타 릴스 정도.
인스타그램이랑 공연 티켓 예매 제일 많이 합니다.
핸드폰 사용 줄이기 캠페인에 대한 각오와 공약 한마디.
릴스 같은 거 중독인 것 같아서 최대한 줄여보고,
최대한 핸드폰을 안 만지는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겠죠. 핸드폰 줄이면 더 생활 쾌적해질 것 같으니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못 죽일 것 같긴 한데 1등은 너무 큰 바람인 것 같고 3등까지는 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못 줄일 것 같긴 한데 책을 좀 많이 읽어보려고. 종이책을 너무 안 읽은 지 오래돼서
대본을 좀 종이로 읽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마 연락을 끊고 지내지 잠수 탈 예정입니다. 네, 피켓만은 피하도록 1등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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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화이팅 같은 거 안 하겠습니다. 화이팅!
심지어 뭔 줄 알아요?
캠페인 1일차. 종이책을 읽어보겠다는 공약대로 진짜 책을 읽는 유찬이. 재원이는 핸드폰 봉인 필살기를 보여주고 있다. 그 봉인의 힘이 너무 컸던 걸까?
너를 찾아다녀야겠어? 선생님, 재원이가 독서 멘토링 결정해서 알려주기로 했는데 연락 없더라고요. 재원이 담임 선생님이라면 연락 되겠지? 재원이 지금 휴대폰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안 하고 뭐야 근데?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가려놨어요.
왜 가려놨어?
알람 뜨면 또 하고 싶어져서.
진짜 대단하다 이게. 와.
저는 지금 에어팟으로 노래를 듣지 않고 MP3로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옛날 노래가 들어있던 MP3를 들으니까 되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좋네요.
이진혁입니다.
핸드폰 줄여쓰기 1일차인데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1일차이다 보니까 아예 안 쓰진 않았고 좀 조금 조금씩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핸드폰 안 쓰다 보니까 오늘 좀 집에서 잠을 많이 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나 핸드폰한테 의존도가 높은지 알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고, 책 보이시나요? 또 한번 꾸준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야죠.
아파서 학교를 오지 못한 진혁이도 캠페인에 참여해 주었다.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어제 하루 1일차 스크린 타임 기록 보여주시겠어요?
제 스크린 타임은요, 2시간입니다.
저는 놀라실 수도 있는데 되게 자.
핸드폰 사용 시간을 줄이면서 어색했거나 불편했던 점.
습관적으로 인스타에 들어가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전원을 꺼두고 저게 정말 좋는데 공부를 하는데 순 집중 시간이 많아졌고 좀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저는 다른 애들과 달리 모든 게 불편했어요. 우선 저는 내 어저께 아파서 학교를 안 왔다 보니까 이제 누워있는 시간이 많을 거 아니에요. 보다가도 아 맞다, 우리 이거 실천 중이었지 하고 끄고. 근데 또 좋은 점이 있다고 하면 다른 거에다 어떻게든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안 읽던 책을 보게 되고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하게 되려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은데, 사실 근데 책은 재미가 없어요.
호호.
종이책이 재미없는 진혁이는 운동을 선택했다. 지루한 수업 시간에 잠도 스마트폰도 아닌 운동을 선택한 진혁이다. 2일차인데도 불구하고 매우 잘 버티고 있다.
뭐해? 엄마한테 전화. 내 폰으로 못 하잖아. <laughs> 엄마한테 전화.
자신의 스마트폰이 아닌 다른 친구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모습도 보인다.
아, 내 핸드폰 스크린 타임 걸린다. 여보세요? 응? 엄마, 제 예은인데요. <laughs> 제 핸드폰을 못 써서 친구 폰으로 잠깐 전화를. <laughs> 친구들이랑 조금 놀다 갈 것 같아요. 내놔.
카드가 되지 않는 트럭 간식을 사 먹기 위해 현금을 뽑아 현금 결제로 간식을 사 먹는다.
감사합니다. 그지 같다. 타코야키를 샀는데 꼬챙이를 안 챙겨왔어. 그지 같다. <laughs> 카드가 안 돼요. 그래서 계좌이체를 하려고 그랬는데 핸드폰으로 계좌이체 하면은 안 되니까 현금을 거기서 뽑아서, 현금 쓰는 거 나름 낭만 있긴 한데 힘들어. <laughs>
스크린 타임 1일차 결과 보여주세요.
아니, 어떻게 하면 14분이 나오지?
14분.
오!
1시간 10분.
늘어났어, 방금.
2시간 39분.
어제랑 몇 분을 줄였죠?
어젠 22분으로 나왔고
1시간 20분.
오!
1일차와 2일차의 변화한 점 뭐가 있을까요?
익숙해졌다. 2일차가 확실히 익숙해지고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쓸데없는 걸 많이 해서 그렇지 이거 안 하면 죽는다 하는 것만 핸드폰으로 하니까 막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또.
우선 할 게 너무나 없고 잠자기 전에 유튜브를 보고 자야 되는데 그거 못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3일차까지 오니 핸드폰이 없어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인다.
그게 아니라면 그냥 얘는 완벽한 통신 매개체일 뿐이다.
현서는 어느새 적응이 되어버린 걸까? 전자기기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활용하는 모습들도 보이는데
3일차 스크린 타임 한번만 보여주세요.
<laughs> 혹시 그냥 포기하셨나요?
아니, 이게 줄이려고 노력은 했어요.
3일차가 약간 한계더라고요. 뭔가 이 하고 싶은 욕구가 엄청 많이 들어서 졌어요. 제가 핸드폰한테. 해야 될 일을 핸드폰에 쫙 써놓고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못하니까 제가 이렇게 종이에 써놨습니다. 해야 될 거, to-do list 이렇게.
이 인스타를 마지막 날은 좀 삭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스타를 좀 줄이고 다른 것을 더 해보고 싶어요. SNS 사용량에서 저의 시간이 좀 낭비되고 있었는지를 알아서 얻을 수 있는 게 많았던 그런 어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핸드폰을 안 쓰는 시간이 많아진 일상 속에서 혹시 달라진 점이 있었을까요?
옛날에는 인스타 같은 그런 짧은 영상들을 보면서 무분별한 정보를 다 받았다면 지금은 책을 통해서 제가 얻고 싶은 내용들이나 여러 방면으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4일차가 되니 정신 나간 사람이 또 한 명 추가되었다.
노래를 그냥 막 저렇게 핸드폰 하는 사람들 보면 어때요?
같아요.
뭐요?
하고 싶어.
<laughs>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이미 좀 중독은 이미 피한 상태긴 한데 더 안 할 것 같아요. 핸드폰이 없어도 될 것 같아.
핸드폰이 없어도 될 것 같다.
이번에 2G폰으로 바꿔버릴까 봐.
오, 그럼 돈이 또 드는데.
아씨.
아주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스크린 타임 4일차 변화 보여주세요.
50분.
9분!
50분 사용하면서 노력했던 점이 있나요?
핸드폰을 안 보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시간 지나면서.
그냥 핸드폰을 버린다고 생각하고 잊혀졌다 생각하고 지금 그냥 살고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의 변화는 어떤 것 같아요?
이예은 씨라고 있거든요. 그 친구가 첫날에는 미쳐가지고 아, 이 핸드폰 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laughs> 한 2일인가 3일 정도 되니까 내가 정신을 차렸는지 하루에 1분에서 0분씩 쓰고서 잘 살고 있더라고요.
네.
재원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얘가 꼭 1등을 하겠다고 이악 물고 핸드폰을 그냥 꺼두고 안 하는 거예요. 너무 괘씸해서 제가 몰래 켜둘까 했.
처음엔 막막해하던 친구들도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만의 방법으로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아 기특한 마음이 든다. 그러면 캠페인이 끝나고 친구들은 어떤 결과를 얻었을까? 대망의 스크린 타임 합산 시간.
자, 다들 카메라 시간에 빼고 합산 시간 알려주세요.
친구들 모두 긴장감을 한가득 안고 사용 시간을 계산 중이다. 그리고 드디어 결과가 나왔다.
자, 현우 씨 총 몇 번 쓰셨죠?
저 총 3시간 38분 썼습니다.
48분.
네?
일주일 합쳐 48분?
네.
카메라 빼서? 와.
미친놈이네. 죄송합니다.
저 일주일 동안 37분.
그들만의 리그인가요, 여기는? 저는 19시간 30분.
20시간 30분이요.
대충 21시간에서 2시간.
네, 다음 구라.
다시 날라가서 모르겠는데.
일단 꼴찌인 게 확실한가요?
아마도.
순위에 상관없이 모두들 캠페인이 끝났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 보인다.
2등 하셨습니다.
엄마, 나 2등 했어.
3등 하셨어요. 4등. 우리의 5등. 네. 괜찮으세요?
예.
1등 소감 말씀해주세요.
피켓 안 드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난다.
11분만 좀 했으면은 제가 1등을 할 수 있었는데 분하네요.
피켓 안 든 게 어딥니까? 3등이면 그래도 만족합니다.
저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저 약간 꼴찌만 안 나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왜냐면 1, 2, 3등은 너무 그들만의 세계거든요.
다행히 피켓 안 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전 괜찮습니다. 다른 애들이 뭐 피켓 그거 뭐 하는데 저는 하나의 경험이라고. 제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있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감사한 줄 알았어요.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지.
최대한 몸을 움직였어요. 잡생각이 안 나도록 핸드폰을 습관적으로라도 잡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
안 하던 운동을 다시 시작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학교에 있을 때는 보관함에 넣어놨고요. 이제 집에서는 촬영할 때 빼고는 창고에 넣어놨습니다.
우와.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를 한다거나 책을 읽는다거나 이제 친구들이랑 더 많이 얘기를 나누는 생활을 했었어요.
독서를 했는데요. 첫날이랑 바뀌었어요. 그렇죠? 전교 700페이지였는데 다 읽었어요.
대처한 게 없는데 쓰고 싶을 때 썼어요. 사실 24시간도 일주일 중에 하루밖에 안 쓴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많이 쓴 게 아니란 말이죠. 저희 조원들이 이상한 거예요. 전 친구들 많이 놀았습니다. 당구 치고 얘기도 많이 하고 걸어 댕기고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
1등과 5등이 나뉘어졌으니 꼴등한 진혁이는 여지없이 벌칙을 수행해야 한다.
너무 창피한데요. 지금 사람 너무 많아요. 핸드폰 사용 줄이세요.
창피해하면서도 용케 미션을 잘 수행한 녀석. 앞으로는 핸드폰 사용을 좀 줄이자. 건강히 지내야 한다.
보지 말고 보세요. 넘기지 말고 넘으세요. 보내지 말고 말하세요. 들지 말고 들으세요. 찾지 말고 찾으세요. 더 나은 나를 위해.
실천은 어려워도 결과는 효과적입니다. 덮으면 펼쳐집니다.
저 나오세요. 저희 다큐에 출연.
아, 또 다큐야?
엄마도 커플이잖아요. 우린 망했다고요?
겠다. 난 저 당나귀 같은 얼굴이 좋아.
서로 얼굴이 웃기다.
인생이 조금 잘못되고 있는 것 같다면 핸드폰 한번 의절해보세요. 그러면 뭔가를 찾으려고 할 거거든요. 그때 인생에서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핸드폰 물론 좋은 데 쓰면 좋죠. 하지만 당신들 좋은 데는 안 쓰잖아요.